네, 안녕하세요. 미니액괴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블루베리 액괴 가지고 그냥 뭐 여러분과 수다 떨고 얘기를 해볼 시간을 오늘 가지려고 해요. 처참한 뚜껑. 아직 한 번도 아직 덮은 적이 없어요, 오늘. 근데 만약에 그거 아크릴 녹인 거를 저처럼 한 이 정도 녹이셨으면 아까처럼 이 액괴, 아까 처음에 그 액괴처럼 제가 올렸었는데, 처음 제가 블루베리 액괴를 올렸잖아요. 그때 그만큼 액괴에서 이렇게 반을 덜어주셔서 넣으시면 돼요. 마지막 생존자가 얘네 이 아이예요. 이렇게 하면 이 아이들, 이렇게 해도 이 아이들, 이렇게 하면 나의 자식, 이렇게 해도. 근데 만약에 이게 이 하나의 사람 아기라면 정말 이 돌보신 엄마가 정말 힘드시겠어요. 몇 명이냐면 저는 이거 했겠죠? <gasps> 대박. 이럴 수가. 11명인데. 안돼 안돼. 꿈 깨. 엄마야. 하하하하하. 네, 이거 만들고 싶으신 분은 만드시고요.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어딨노? 어딨어? 여기 있다. 얘보다
눌러봐.
이 아이보다 제가 잘못 말해서 이 아이보다 덜 묻는다 했는데 많이 묻는다로 하겠고요. 덜 묻는다가 아니라 많이 묻는다. 나는 제가 여기서는 지금 얘가 갈색으로 보일 거예요. 근데 실제로 빛 없는 곳에서 보면 조금 진하긴 진해요. 여기에 제가 너무 빨강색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빨강색. 나만의 시간을, 나만의 행복을. 제가 집에 있는 도구가 3개밖에, 아니, 네, 거의 한 3, 4개밖에 없어서 많이 액괴를 만들 수가 없고, 그리고 얘가 빛, 마블링이 엄청 좋죠? 빛이 있어서 그래요, 빛.
이거 만들고 싶으신 분은 제가 토마토 액젓 만들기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여기에 물 대신 고체 형광펜물 만들면 마블링이 많이 생겨나겠죠? 다음에는 그렇게 해서 한번 만들 거고요. 제가 이거 다 만들고 그 다음에는 아쿠아 액젓 만들게요. 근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아이클레이 색이 노랑색. 노랑색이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클레이 대신 천사점토를 하는 게 더 좋아요, 저는. 랩도 얘는 뭔가 잘 되네요. 그리고 얘도 랩은 잘 돼요. 오! 진짜 랩 잘 돼. 헐! 근데 물이 더 필요해요.
들어봐.
아직 거미줄이 조금 있긴 한데 하루 동안 방치해주시면 거미줄이 싹 사라지고 아마 될 것 같은데 거미줄 안 사라져도 충분히 랩이 많아요. 근데 물을 많이 넣으면 랩이 사라져요. 아니, 랩이 사라진다. 거미줄 랩이 사라지고 완전한 랩이 돼요. 얘처럼 완전한 랩이. 거미줄 랩 같은 거 말고. 으아, 어떡해.
아, 진짜 가래.
짠. 네, 액괴. 와. 저 구름 사이로, 또 구름 사이로 토바로 액괴 나의 마음 집어삼켰어. 바이바이바이바이. 아우, 나 실성한 것 같아. 아, 너무 촉촉해. 저 구름 사이로 밝고 빛나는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리고 제가 오늘 저녁에, 아, 아니요, 제가 다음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. 그럼 안녕.